2021년 5월 23일 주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 예꼬 친구들을 위한 2부 활동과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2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내 맘의 1번 되신 사랑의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만들어가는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 묵상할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봅시다. 전도사님이 한 소절씩 읽어주면 따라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출애굽기 13장 21절 말씀.
21절 말씀.
아멘.
아멘.
고백해요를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전도사님이 한 소절씩 읽어주면 따라 읽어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그 하나님은
그 하나님은
우리와도 언제나
우리와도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원하셔요.
함께 하시기를 원하셔요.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찬양하고
QTI 하며
QTI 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대요.
할 수 있대요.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원하시는 하나님은
내 마음의 1번으로
내 마음의 1번으로
생각하며
생각하며
항상 하나님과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함께하는
같이 할게요. 예꼬 이가 될래요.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오늘 유치부 미션의 제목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짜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알맞은 것끼리 연결해 보세요. 첫 번째 그림은 구름 기둥 모양이고, 두 번째 그림은 불 기둥 모양이네요. 세 번째 그림은 만나와 메추라기 모양이고, 네 번째 그림은 홍해가 갈라진 모양이에요. 그러면 우리 예꼬 친구들 정답을 맞출 수 있을까요? 한번 잘 생각해보고 전도사님이 다섯을 세고 나서 정답을 발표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짜잔! 정답은 이렇게 X자 두 개 모양이에요. 구름 기둥과 연결되는 구름 기둥 모양, 불 기둥과 연결되는 불 기둥 모양, 만나와 메추라기 모양과 연결되는 새와 뭔가 뻥튀기 같이 생긴 것의 모양, 그리고 마지막으로 홍해 모양, 홍해가 갈라지는 모양인 바다가 양쪽으로 서여 있는 모양. 이렇게 정답을 잘 맞추어 보았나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전도사님과 부모님과 함께 하시고 우리 예꼬 친구들과 함께 하셔요. 우리 마음의 1번이신 하나님이 우리 예꼬 친구들의 마음에도 함께 하시면서 언제나 기쁨 누리고 천국을 만들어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의 예꼬 친구들아, 다시 만나는 그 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15장 14절 말씀.
요한복음 15장 14절 말씀. 아멘.
아멘.